성실한 학생들을 많이 뽑는다는 얘기도 들었었고 어느 정도 생기부도 잘 따라주니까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는 게 가장 꿀팁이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 창의소프트학부 만화 애니메이션택에 합격한 김영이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기도 했고 애니메이션도 자주 접하면서 중학교 삼 학년 때 애니 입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게 연장선이 되어 고삼 때까지 계속 이어져서 애니 쪽으로 대학도 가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 굉장히 기뻤고요. 합격 소식이 들려오기 전에는 저희 집에 월패드가 자주 고장이 났었는데 제가 합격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만 이제 고쳐졌던 이제 재밌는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세종대는 상위권 대학이기도 하고 애니메이션으로 굉장히 이름이 있는 학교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곳에 가면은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세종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성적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학년 때까지는 그 공부 학원을 이제 다녔었는데요. 그랬다가 이 학년 때는 같이 병행하면서 다니다가 이 학기 때부터 공부 학원을 그만두고 이제 미술만 전념하기 시작하면서 그 학교 수업에만 충실히 들었고요. 실기 같은 경우는 간단한 크로키나 아니면 모작 같은 것을 좀 했고 학원에서 시키는 거 다 했습니다. 어, 우선 선생님과 같이 모의 면접을 하면서 제시문 풀이 방향을 정하고 공통 질문에 대한 답변을 사전에 준비하는 방식으로 면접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는 면접을 보기 전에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기 때문에 그곳에서 가번호를 받고 자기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데요. 전에 선배들 얘기로 듣기로는 한 세 시간 정도 대기하면은 면접을 본다고 해서 그 정도는 각오하고 기다렸었는데 비 오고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렸어야 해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갑자기 저에게 학원에 다녔냐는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어서 그 질문의 의도가 도대체 무엇인지 파악이 안 되었었고 일단 솔직하게 대답하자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학원에 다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면은 이 학생이 진정성 있게 대답을 하는지 판단하려고 했던 질문 같습니다. 면접 답변은 생기부와 연관지어서 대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은 저희를 일단 먼저 생기부를 보고 면접할 학생들을 뽑는 거기 때문에 나를 일관성 있게 어필하려면은 생기부 내용을 토대로 면접 내용에 답변을 해주는 것이 가장 성의 있고 진정성이 있게 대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생활을 굉장히 충실히 해서 붙은 거라 저는 추측을 하는데요. 다른 어, 합격 사례들을 보면은 성실한 학생들을 많이 뽑는다는 얘기도 들었었고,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면은 어느 정도 생기부도 잘 따라주니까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는 게 가장 꿀팁이라 생각합니다. 애니창아 화이팅!